안녕하세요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일주일 전에 그 매도 신호에 대한 대응을 말씀드렸는데요. 음, 그때는 워낙 아이온큐가 저가인지라 굳이 매도할 필요가 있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일주일 전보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더 하락했습니다. 어, 아마도 나스닥의 그 약세와 그 고금리 상황에서 그 스타트업 종목이 더 취약함을 드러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일단 현재 그 차트를 봤을 때 어, 바닥을 찾고 있는 과정이고요. 그 바닥이 확인될 때까지 또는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아이온큐는 그 그래도 최고 요즘 주목받는 기술을 가진 회사이기 때문에 음, 저는 호재가 나오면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음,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